이번에 깨면 되지.
달려라 거북이. 네가 썰어서 내라 생선. 달려라 거북이. 생선 썰어놨어요.
음,
두 번째 거 냈어요.
내면 됐어요.
냈어요.
빠름빠름. 위협. 냈어요. 어, 새우 두 마리다, 자기야.
어, 하나 새우 하나 냈어.
오, 그래?
이거 내가 갖다 낼게.
그릇이 와야겠다.
어. 내가 그래서 이거 두 개 합쳐놓을게.
음,
어, 이 사람.
내면 돼요.
어. 또 생선?
음,
여기.
어, 갖다 내, 자기. 이번에 깰 것 같아. 새우, 새우. 갖다 냈어요.
음.
난 네 개짜리가 너무 싫어요.
우와! 우와!
오, 네 개짜리 진짜 아까워.
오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이거 내면 돼. 생선 가져와야겠다.
오, 접시가 없네?
음, 밥이 없다.
이거 내야 되지.
오오. 그거까지만 내봐. 그거까지만. 됐다. 성공이다.
됐다!
Yes, 천사!
우와! 우와!
어, 아.
일 초 남았나?
딴, 따다다다다다.
따다다따.
어휴, 이제 하나 더 깨야지. 그지?
아, 힘들었다.
나이스.
성공.